자, 이번에는 여기 철산동, 예, 고, 음, 고층 지역에 달동네는 아닌데 옛날 구옥들이 있는, 예, 그런 동네를 한번 볼게요. 저 위에 타이어도 있고 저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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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산역이 보입니다. 여기가 재개발한다고 얘기가 거의 한 이십 년 전에 나왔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. 어, 고양이들이 많네. 어? 야옹. 음, 저 녀석, 저. 쓰레기는 사과 안 해? 사과할 일 하지 말고 감사할 일 합시다. 어, 그래 그래. 자, 벽에 이렇게 해바라기. 예, 가운데 여기 옛날 문이 있는데, 어, 보니까 그 연탄 같은 거, 시커먼 거 보니까 연탄 놨던 데가, 예, 맞는 것 같네. 옛날에 그 연탄 뗐어요. 음, 참, 여기 오니까 또 영숙이 생각나네. 영숙이가 누구냐고? 서울의 달도 안 보셨나? 그 영숙이. 아, 옛날 이 구옥들인데 지금 개발이 안 돼서 도시재생도 지금 아닌 것 같고, 이렇게 벽에다가 그림을 그리거나 저렇게 파란색으로 통으로, 어, 뭐 색깔을 칠했네. 올드타운들이 이런 데가 많죠. 야, 이거 이 빌라는, 야, 올드보이 막 그런 거 막, 에? 팔 번가의 선물인가? 기적인가? 뭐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데 나오는 아주 오래된 빌라네요.
음, 벽에도 뭐 이런 게 있고. 아, 깜짝이야. 쓰레기 버릴 거 없다. 음, 버리지도 않고. 음, 삼십 년은 기본으로 될 법한 집들이, 어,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저 바베큐도 있네, 통. 넹쿨 도서관 가는 길. <laughs> 훈장님 계시네. 어. 아, 얘 진짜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? 아, 참 귀엽게 생겼네, 기집애. 저 위에 계단이 넝쿨 도서관을 가는 데인가 본데. 음. 아, 근데 다시 갈 길을 가보겠습니다. 음, 벽화가 많네요. 난 그림 잘 그렸는데. 진짜임. 네, 손 놓은 지가 좀 돼가지고. 근데 이 그림이란 게, 음, 자전거하고 똑같아요. 자전거 한 십 년, 이십 년 안 타잖아. 그럼 못 탈 것 같죠? 탄단 말이야. 왜? 그 감이 올라오거든.
그래서 지금 그림을 그리라 그래도 예, 뭐 금방 그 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골목, 아니 마을 어귀까지 내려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사람이 뭐 이렇게 밀집 지역이 아니라 아무데나 이렇게 주차를 해도 음, 괜찮은 그런 동네 같아요. 아, 나, 마을 어귀에 있는 항상 어딜 가도 있는 이 수호신 나무. 근데 여긴 되게 아담하네. 에휴, 음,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저 아파트들이 언제 저렇게 젖은 거야? 이 동네가 제일 막판에 개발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쉽지가 않아. 이게 지금 이십 년 됐다 그랬잖아요, 제가. 아, 근데 언젠가는 여기도 다 헐리고 아파트가 될 겁니다. 아, 정말 옛날 빌라 이거 운치는 있네. 오늘의 그대, 내일의 희망을 만드는 꽃이 되리라. 살짝 내릴까? 음. 아, 확실히 산이라 경사가 계속 져 있네.
바로 코앞에 그 신축, 비교적 신축이죠. 아파트들이 있는데 이 동네만 이렇습니다. 아직. 차를 여기까지 주차해놨네. 아, 이제 여기 내려가면은 광명시청이 나오죠. 아, 카페? 카페인데 식음료 출장요리야. 문 닫았네. 자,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